눈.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둘, 하나, 둘, 둘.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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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밌는 거 이거 하지 말고
하나.
응.
우리 눈싸움 하게 할래?
뭐?
눈싸움.
눈싸움?
눈싸움?
어, 자신 없어? 자신 없어 하지 말고. 난 이렇게 눈이 이렇게 날카로우니까 눈싸움엔 뭐 자신 있다 이거야.
뭐? 야, 난 눈이 커서 눈싸움 자신 없어.
뽀동이 너 자신 없니?
나도 자신 없어.
그럼 나 뽀식이도 자신이 없어.
자신 없지? 그럼 내가 눈싸움 대장이고 너희들 둘이 1등, 2등을 정해보면 되잖아.
그래. 뭐, 뽀병이 너는 해보지도 않고 얘는 1등이래.
난 대장이니까
그,
야, 그럼
니들
우, 우,
우리들이 해볼까?
못한다면
우, 우리들이?
응.
해봐, 해봐. 둘이 이렇게 이렇게 노려보고 있다가 있지.
응.
어?
응.
응.
눈을 먼저 깜빡여서 진 사람은 팔뚝을 갖다가 이긴 사람이 손가락 두 개로 탁 때리기.
응. 탁 때리기?
어.
좋아, 좋아.
그래, 좋아.
야, 뽀식아.
어?
우리 둘이도 한번 때리게 해볼래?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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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 그래, 그래, 해봐. 저, 그동안 너무너무 안 싸우고 우리 친하게 지냈지, 그지?
근데 말이야, 그 대신에 누가 이기든 살짝 때리기.
응. 응? 염려 말어. 너하고 나하고 제일 친하잖니.
자, 준비라.
그래, 그래, 그래. 그래.
시작.
응?
아, 뽀식이 졌어. 뽀식이 졌어. 뽀둥이 때려.
그래, 알았어.
얼른 뽀둥이 때려.
뽀동아, 너 많이 때려.
어? 그래. 야, 뽀식아, 내가 안 아프게 살짝 때릴게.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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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어, 요것들이 짜고서, 씨. 때릴 준비!
자, 저기 팔뚝을 내밀었으니까, 자, 뽀동아 때려.
그래, 내가 때린다!
어?
야야야야, 제비 날아간다!
어?
제비 날아간다!
집, 어, 어디, 어디, 어디?
어디, 어디, 어디?
이럴 때 내가 뽀동이 대신에 탁, 딱!
어, 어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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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정말.
어? 아, 야, 뽀식아, 너 왜 그래?
에이, 그래. 뽀동이 너 안 아프게 때린다더니 왜 이렇게 아프게 때리니, 너? 에?
야, 뽀식아, 내가 언제 때렸어?
야, 제비다! 제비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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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뽀식아. 뽀병이가 때렸나봐.
맞아. 우리들이 있지. 이렇게 제비다 그러고 제비 쳐다보려고 그러는데 갑자기.
뽀병이가 때린 거니까 우리가 뽀병이 팔뚝 때리자. 응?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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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하나, 둘, 셋, 이야!
둘.
아이고!
뽀병이 짓이지 또!
뭐? 제비가 어쩌고 저쩌고?
뽀병아, 나쁜 짓 하면 뭐라 그랬지?
왜 말 못하니?
벌 받는다 그랬다. 아이고, 뽀병이 죽네.